자, 이어서 진행할게. 자, <clears throat> 화가 그랜트 우드. 아까 앞서서 잠깐 했지만 다시 한번 갈게. 그랜트 우드는 농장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자, 뭐뭇을 가지고 그림을 그렸다. 뭘 가지고 그림을 그렸냐 하면은 spare가 얻다, 구하다니까 얻어질 수 있는 어떤 자재, 재료든지 이 재료를 가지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됐지? 그러니까 아무거나 뭔가 있기만 하면 그림을 그렸다라는 거겠지. 자, 종종 그는 charcoal. Charcoal이 뭐야? 숯불인가? 아, 그 장작을 태우면 남는 게 뭐야? 숯이지요. 이 숯을 사용했습니다. 어디에서 나온? 장작불에서 나온. 그러니까 불 타고 불 태우고 그 당시에 흔히 사용했던 장작불이었을 거 아니야. 장작불을 태우고 남은 숯을 가지고도 그림을 그렸다 이 말이지. 뭐 하기 위해서? Sketch on a leftover piece of brown paper. 즉 남겨진 갈색 종이 쪼가리 위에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위에서 얘기했다시피 구해질 수 있거나 얻어질 수 있는 어떤 자재, 자료를 가지고도 그림을 그렸다 그랬잖아. 그치? 그러니까 남겨진 조각에, 그러니까 뭐 어떤 뭔가를 사용하기 위해 사용하다 남은 종이 쪼가리 위에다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장작불에 태워진 이 숯을 가지고도, 숯을 사용하고도 그림을 그렸습니다. 라고 위에 있는 문장이랑 같은 맥락에서 지금 해석을 여러분들 해석하면 될 거야. 자, he was only ten. 오직 열 살이었습니다. When his father died. 아빠가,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겨우 열 살밖에 안 됐어. 그리고 그의 엄마는 가족을 이 지역, 아이오와에 있는 뭐 세더 래피스라는 이 지역으로 옮겨갔습니다. 즉 이사했다 이 말이지. 그곳에서 래피스 아이오와라는 이 지역에서 우드는 학교를 다녔습니다. 됐지? 자, 그 다음 문장. He studied part-time at the State University of Iowa. 아이오와의 어떤 주립대학교에서 파트타임으로, 그러니까 뭐 시간제, 어, 시간제 강의를 들었다 이 말이야. 그리고 그리고 attended night classes at the Art Institute of Chicago. 시카고의 예술학교에서 야간, 야간 대학교를 다녔습니다. 지금은 뭐 우리나라도 거의 없는데, 음, 예전 과거 뭐 선생님 때만 해도 야간 대학교가 꽤 많았어. 주간에는 일을 하고 그리고 이제 야간에 학교를 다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보통 연령층이 좀 높았어. 보편적으로.
자, 다음 문장. When he was thirty-two, 서른두 살이 되었을 때 he went to Paris. 파리로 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Study at the Académie Julian. 줄리안이라는 이 학교에서 공부하기 위해서. 학교 이름일 거 아니야. 그치? 보면 알겠지만 A, J가 대문자잖아. Academia, Académie Julian. 뭐 불어, 불어의 어떤 학교 교명이겠지. 이 학교에서 공부하기 위해서 파리로 갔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에 he traveled to Munich. Munich. 뮌헨이지. 우리나라 말로 뮌헨이야. 뮌헨으로 이동했습니다. 여기서 여행했다라는 개념보다는 이동했다 정도 해석하면 될 거야. 독일에 있는 뮌헨으로. 그곳에서 몇몇 가장 accomplished, 성취되어진 예술가, 가장 유명하고, 그치? 당대에 가장 어떤 인지도가 높았던, 그러니까 유명한 정도 해석하면 될 거야. 화가들, 그 당시, of the period, 그 당시에 화가들이 거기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작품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랑스에서 살짝 공부하고 다시 뮌헨으로 자리를 옮긴 거야. 왜? 그 당시 가장 유명한 예술가들의 일부가 거기서 작업 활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됐지? 자, 거기 있는 동안 he saw German and Flemish, Flemish artworks. 독일과 Flemish 어떤 예술 작품들을 보았어. 근데 어떤 작품들이냐 하면 그에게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던 German, 독일과 Flemish, 이것도 아마 지명일 거야. 어, 지명. Flemish 작품, 예술 작품들을 보았습니다. 특히 누구의 작품이냐면 잔 반 아이크의 작품들, 이 작품들을 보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나왔다시피 그에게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다 그랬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그 여행이 있고 난 뒤, 여기서 말하는 여행이라는 건 소위 우리가 다니는 여행이 아니라 이제 공부를 하고 작업 활동을 하기 위한 여정, 이걸 얘기하는 거겠지? 여행 뒤에 그의 스타일은 changed, 바뀌었다 이 말이지. 바뀌어서 어떻게 했냐? Reflect the realism of those painters. 요 화가들의 어떤 현실주의를 반영하게 되었습니다. 됐지? 음. 자, 그의 작품 스타일은 그러니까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계속적이라 그래서 쭉 그냥 해석하면 되는 거야. 뒤에서 수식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의 작품의 스타일은 바뀌었다 이 말이지. 변해서 점점 변해가서 그 당시에 유명했던 이 화가들의 현실주의를 반영하게 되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됐지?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십팔 번.
소재 먼저 간단히 볼게. 선수들 기량 향상을 위한 음식 충고는 늘 존재했다. 그러니까 요즘에 뭐 여러분들과는 조금 뭐 거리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각 학교에 보면은 선수들이 있잖아요. 운동선수들. 그치? 그 운동선수들을 위한 어떤 음식에 대한 조언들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이런 음식은 금기시되고 이런 음식은 그런 스포츠를 하는데 도움이 되고. 근데 그게 요즘만 있었던 게 아니라 항상 예전부터 쭉 있어 왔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는 일종의 스토리텔링이야. 한번 볼게. 자, although sports nutrition, nutrition as a fairly new academic discipline. 해석하면 스포츠 영양학이라는 것은 영양학 정도 해석하자. 영양학 학문으로서 영양학이라는 것은 꽤 새로운 학문, 즉 어떤 학문 분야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생긴 지 얼마 안 된 거야. 스포츠 영양학이라는 게. 그치? 스, 그 영양을 스포츠와 관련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학문시 된 건 얼마 안 됐다는 거지. 스포츠 영양학이라는 게 꽤 새롭고 얼마 되지 않은 학문적인 어떤 분야이지만 there have, there have always been, 항상 있어 오고 있다. 있어 오고 있다. 뭐가? Recommendation, 추천, 권고, 추천이라는 게 항상 있어 오고 있다 이 말이지. 항상 있었다는 거야, 과거부터. 뭐에 대한 추천이냐면 made to athletics, athletes about foods that could enhance athletic performance. 그럼 뒤에서부터 가볼게. 어떤 운동의 성과를 enhance, 증진시킬 수 있는 운동의 성과라는 건 말 그대로 시합, 경쟁의 어떤 결과를 증진시킬 수 있는 이런 음식과 관련돼서 선수들에게 주어졌던 과거 분사지. Made의 동사 아니야. 동사가 아니라 과거 분사. 과거 분사는 뭐야? 형용사지. 그러니까 뒤에서 후치 수식해 주는 거야. 이런 걸론 서술형으로 나오기 좋은 지문이야. 근데 굳이 지금 여러분들이 뭐 표시할 필요까지는 없고 선생님 개별적으로 자료를 만들어 주니까 그때 한번 보자고. 자, 음식에 대해서 운동선수들에게 주어진 추천은, 충고는 항상 있어 왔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 문장. One ancient Greek athlete, athlete. 한 고대 그리스 운동선수는요. 운동선수는 is reported, 보고되어지고 있대. 뭐 했다고? 뭐 했다고? 지금 뭔가를 하고 있는 거 과거에 했던 거야. 보고되어지는 시점은 지금이야, 현재지만. 그치? 말린 무화과를 먹은 건 현재 먹은 게 아니라 그 당시 먹었잖아. 그치? 그러니까 완료 부정사를 쓰는 거야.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긴 한데 그냥 to eat이 아니라 to have eaten. 완료 부정사. 완료 부정사 뭐라 그랬니? 본동사보다 한 시제 앞섰지? 지금 얘가 현재니까 얘는 과거인 거야. Dried figs to enhance training. 훈련을 증진시키기 위해 말린 무화과를 먹었던 것으로, 과거로 해석해 주면 딱 좋겠지. 먹었던 것으로 지금 보고되어지고 있는 거야. 됐지? 다시 한 고대 그리스 운동선수는 보고되어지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가 보고하고 있고 학계 전문가들이 보고하고 있지. 뭐 했다고? 어떤 훈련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또는 운동 성과를 개선시키기 위해 말린 건조된 무화과를 먹었던 것으로 먹었던 것으로 보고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또한 보고가 있어. 어떤 보고? <clears throat> 여기 that은 아마 어, 동격의 접속사 정도 보면 될 거야. 어떤 보고냐? 마라톤의 어떤 마라톤 선수가 in the nineteen oh eight, 천구백팔 년 올림픽에서 마라톤 선수가 drank 꼬냑, 꼬냑을 먹었대. 꼬냑. 꼬냑이라는 게 뭐냐면 위스키, 술이야, 술. 소위 우리가 말하는 양주 있잖아, 양주. 어. 양주. 양주를 마셨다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운동 성과를 증진시키고 개선시키고 높이기 위해서 양주를 마셨다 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뭐 사실 안 좋은 거지. 술이 과연 그걸 증진시켜 줄 수 있을까? 그때 어떤 심리적인 느낌은 그럴 수 있었겠지만. 자, 어찌되었건 그 다음 문장. 십 대 달리기 phenomenon 하면 천재 정도 생각하면 돼. 천재. 어, 천재. 쓸 필요 없겠다. 자, 십 대 달리기 천재인 메리 데커는 천구백칠십 년대 이 스포츠계를 놀래켰다 이 말이야. Surprised the sport world, sport world in the nineteen seventies. 근데 이때가 어떤 시대야? When she, 그 당시, 그 당시, 이거 잘라서 해석해도 돼. 수식을 해줘도 되고. 자, 그 당시 그녀는 보고했습니다. She ate a plate of spaghetti, spaghetti noodles the night before a race. 마라톤을 뛰기 직전 밤에, 전날 밤에 한 그릇에 a plate of, plate of, 한 그릇에 스파게티를 먹었다라고 보고했다 이 말이야. 됐지? 그러니까 수식을 해주면 보고했던 천구백칠십 년대 스포츠계를 놀래켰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문장이 너무 기니까 잘라서 해서 가자고 잘랐어. 여기서 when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니? 천구백칠십 년대잖아. 그치? 그러니까 다시 메리 데커는 누구였니? 십 대 달리기 어떤 천재였던 이 사람은 천구백칠십 년대 스포츠계를 놀래켰습니다. 그 당시, 즉 천구백칠십 년대 그녀는 that 이하라고 보고했는데 뭐라고 보고했냐? 그녀는 한 접시의 스파게티를 먹었다고. 언제? The night before the race. 달리기 시합이 있기 전날. 근데 the race라고 하지 않고 a를 붙인 거 보니까 그냥 달리기 시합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을 거야. 자, 그 다음 such practices. 그러한 어떤 관행들은, 관행들, 여기선 연습이 아니야. 자, 그러한 관행들은 may be suggested. 제안되어질지도 몰라. 누구에게? 선수들에게. 그치? Because of 뭐 때문이겠어? 뭐 때문에 그런 관행들을 제안하고 그런 관행대로 따르는 거야? 운동 성과를 높이기 위한 거잖아. 그치? Because of their real 그것들의, 그 음식들의 또는 그 관행의 진정한 또는 인지된 혜택 때문이겠지. 술을 마신 이유가 뭐 때문이라 그랬어? 운동 성과가 좋아지니까. 근데 그 정말 그럴까? 그 사람만 그렇게 인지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인지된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야. 근데 또 어떤 경우에는 진짜 좋아질 수도 있지. 그러니까 실제 또는 인지된 어떤 혜택 때문에 운동선수들에게 제한되어 될지도 모른다 이 말이지. 됐지? By individual. 누구에 의한이야? 개개인에 의한인데 어떤 개개인이냐면 스포츠계에서 excelled in 하면 뛰어났던, excel in이 뛰어나다야. 뛰어나다. 그 스포츠, 그들 스포츠에서 뛰어났던, 정말 잘했던, 대단했던 이런 선수들에 의해서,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의해서 그러한 관행들은 제한되어질지도 모릅니다.
됐지? 여기 지금 by individual은 여러분들 suggested 뒤에 보면 되는 거야. 즉 수동태 행위자야. 제안을 한 사람인 거야. 제안을 받은 사람은 얘 운동선수고. 이해됐지? 다시 한번 해석할게. 자, 그러한 관행은 제한되어질지도 모른다 이 말이지. 누구에 의해서? 이런 선수들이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수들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그치? 근데 어떤 선수들이야? 그들 스포츠 분야에서 뛰어났던 선수들에 의해서 제한, 제한되어질지도 모른다. 누구한테 제한되겠어? 운동선수한테 제한되겠지. 왜 제한되겠어? 당연히 실제적인 또는 인지된 혜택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니까 이런 혜택 때문에 제한이 됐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 문장. 자, 분명히 some of these practices, 이런 관행 일부, 이를테면, 예를 들면 such as, 예를 들면 뭐와 같은, 예를 들면 뭐뭐와 같은, 어. 뭐와 같은, 술을 마시는 것. 언제? During a marathon, 마라톤을 하는 동안 술을 마시는 것과 같은 이런 일부 관행은 해서 주어가 some of these practices가 주어가 되는 거지. 일부 관행은 are no longer recommended. 더 이상 권고되어지지 않습니다. 분명히 안 좋은 거란 말이야. 심리적으로 취기에 그렇게 느낄 수는 있겠지만, 하지만 다른 것들, 여기서 말하는 다른 것이라는 건 다른 관행들이야. 뭐와 같은? High carbohydrate meal the night before a competition. 시합이 있기 전날 밤에 carbohydrate meal이라는 게 뭐니? 탄수화물 음식. 아까 앞서서 뭐였니? 스파게티가 탄수화물로 만드는 거잖아. 면이니까. 그치? 밀가루 같은 그런 높은 탄수, 탄수화물 음식과 같은 음식을 먹는 것과 같은 이런 다른 어떤 관행, 관행 또는 조언 이런 것들은 have stood the test of time. 시간의 어떤 이런 검증을 거쳐오고 있습니다. 시간의 검증을 거쳐오고 있다, 살아남고 있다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증명이 되고 있고 진짜 그렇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해됐지? 마지막 문장 다시 한 번만 해석하고 넘어갈게요. 자, obviously some of these practices, 이런 관행 중 일부. 이를테면 마라톤 전날이든 아니면 마라톤 하고 있는 동안이든 알코올을 섭취하는 거와 같은 이런 관행들은요, 더 이상 권, 권고되어지지 않아. 하지만 다른 관행들. 어떤 관행이야? 시합이 있기 전날 밤에 높은 탄수화물 음식을 섭취하는 것과 같은 이런 다른 관행들은 have stood, 견뎌오고 있다 이 말이야. 뭘? 시간의 어떤 검증을 견뎌오고 있다라는 건 여전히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이십팔 번 무슨 내용이냐? 선수들 기량 향상을 위한 음식 충고라는 게 지금 영양학, 스포츠 영양학이라는 게 새로운 학문으로 대두되고 있지만 예전부터 학문으로서는 아니지만 뭐 어떤 개인들에 의해서 구두로 전해지기도 해왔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는 거야. 오케이?